그렇게 많이 아픈 주사인가요?
주사는 다 아파요.
조금 따끔할게요. 네. 제가 저번에 교수님이랑 상담했던 대로 HPV 예방접종 주사를 맞으러 강남 차병원에 왔는데요. 그게 바이러스 감염으로 발병할 수 있는 암이다 보니까 주사를 맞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교수님께서도 말씀을 하셔서 주사를 맞으러 왔어요. 혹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쪽 우측 상단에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인증받은 걸 보니까 병원에 온 게 실감이 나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염다비요.
주민번호 앞자리 어떻게 되세요?
네, 96 4요.
네.
안녕하세요. 저 주사 맞으러 왔거든요.
아, 네네네.
네, 이거 작성하면 네, 다시 드리면 되는 거예요?
문진표 작성해서
네, 감사합니다. 문진표 받았는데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보통의 문진표이고요. 부인과 문진표라서 다른 게 있다면 결혼 여부와 월경력을 물어보는 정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자궁경부암 그 예방 검진에 대해서 저번에 자세하게 알려주셨는데 제가 오늘은 주사를 맞으러 <laughs> 왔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좀 무서운 것도 있고 여쭤볼 게 많아서 또 이렇게 찾아뵙게 됐어요.
네네네. 네네. 네. 잘 오셨어요.
네. <laughs>
일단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은 정확히 표현하자면 HPV 예방 백신, 그렇죠.
네. 네. 바이러스 예방. 네.
인유두종 바이러스 예방 백신이 되겠고요.
네.
HPV 예방 백신의 원리는 쉽게 말하면 그 HPV 인유두종 바이러스의 겉모습과 비슷하게 생긴 바이러스 유사 입자를 주사를 통해서 체내에다 주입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 뭐 그 바이러스가 실제로 이렇게 병을 일으킨다든지 그런 건 아닌가요?
아, 네네. 그건 이제 저희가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해서요. 실제로 그러니까 바이러스의 병을 일으킬 수 있는 그 물질은 빼는 거예요.
그건 빼.
실제로 HPV가 몸에 들어가가지고 문제를 일으킨다거나 그러는 경우는 없고요.
그런 건 아니고, 네.
단지 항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획득하게 되는 거예요.
있게. 그러니까 비슷한 걸 넣어서 어떻게 보면 몸을 좀 속여서 만들어 놔라 이렇게 하는 그런 원리.
그렇죠. 네네. 몸에 공격할 수 있는 입자를 만들어 놓는.
제 친구들 이제 뭐 맞은 친구도 몇 명 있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아프다고 막 그래서 엄청 겁을 먹고 왔거든요.
네네.
그렇게 많이 아픈 주사인가요?
네네. 일단 주사는 다 아파요.
네.
<laughs> 실제로 이 주사가 막 다른 예방접종에 비해서 엄청나게 더 통증을 많이 일으킨다던가 하는 보고는 없지만 저희 환자분들 보면 대부분 열의 여덟을 <laughs> 다 통증을 호소하시긴 하거든요.
네. 아, 네. 좀 아프다. 아, 네.
근데 뭐 주사 부위의 통증이나 발적 같은 건 있을 수도 있지만 금세 괜찮아질 거고 안전성이 입증이 됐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접종하셔도 됩니다.
괜찮아지고, 네. 말고 맞으면, 네.
근데 선생님, 이 예방접종 주사가 그냥 자궁경부암 예방접종해서 다 같은 종류가 아니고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네네. 네네. 저희 이제 시장에 나와 있는 HPV 예방 백신은 지금 총 3가지고요.
네. 네.
2가 백신, 4가 백신, 그리고 9가 백신 이렇게 있고, 여기에서 말하는 2, 4, 9의 숫자는 예방 가능한 바이러스의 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네. 네.
인유두종 바이러스라는 건 현재 저희가 밝혀진 게 한 200여 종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아, 그 하나가 아니고 그 바이러스로 불리는 애들이 200.
그렇죠. 네. 네, 넘버가 있어요. 1번, 2번, 3번, 4번 이런 식으로.
아, 네.
그 HPV는 크게 경부암을 일으키는 고위험군과 성기 사마귀 같은 것들을 일으키는 저위험군이 있는데, 고위험군 중에서도 16, 18번 이렇게 두 가지를 막는 게 2가 백신이고요.
네. 아, 네. 네.
4가 백신은 거기에 성기 사마귀를 일으키는 6번하고 11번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는 걸 추가를 해서 16, 18, 6번, 11번 이렇게 하는 게 4가 백신이고, 가장 최근에 나온 9가 백신은 이 16, 18, 6번, 11번 이외에 31번, 33번, 45번, 52번, 58번 이렇게 총 9개의 바이러스를 이제 막을 수 있는 예방 주사가 되는 거거든요.
네. 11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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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가지. 네. 네. 그럼 이제 숫자가 높아질수록 예방할 수 있는 바이러스의 개수가 많아지는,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늘어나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네.
선생님, 이 예방접종 주사가 그냥 한 번 딱 와서 맞으면 되는 게 아니고 또 여러 차례 맞아야 된다고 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몇 차까지 맞아야 하는 건가요?
네네. 일단 HPV 예방 백신은 총 3회 접종으로 이루어지고요.
네.
2가 백신이건 4가 백신이건 9가 백신이건 다 예방 백신의 접종 간격이 있는데, 2가 백신의 경우는 0, 1, 6개월 간격, 그리고 4가와 9가 백신은 0, 2, 6개월 간격이 돼요.
네. 네.
결국 첫 번째 주사를 맞고 2가 백신은 한 달 후, 4가 백신이나 9가 백신은 2달 후에 2차 주사를 맞게 되고, 2차 주사 후에 4개월 후, 그러니까 첫 번째 주사로부터는 6개월 후가 되죠.
네. 한 달 후? 두 달 후. 네. 네.
그 기간에
네.
세 번째 예방접종을 맞으시면 됩니다.
네. 아,
저희가 권고하는 가장 좋은 사항은 1년 안에 세 번의 주사를 다 완료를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거의 백신에서 기대하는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다고 보고요.
다 볼 수.
만약에 뭐 첫 번째와 두 번째 또는 두 번째와 세 번째의 주사 간격이 2년 이상 벌어지게 된다면 처음부터 다시 접종을 시작을 하는 게 저희가 보기에 가장 완벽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이에, 네. 아, 네. 그러니까 만약에 2차를 맞고 3차를 맞기까지 시간이 2년 이상 지났다면 다시 1차부터 맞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선생님, 그러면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은 언제 맞는 게 가장 효과적인가요?
첫 성경험이 시작되기 전 어린 나이에 맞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되어 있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첫 경험을 시작하기 5년 전 최적 접종 연령을 우리나라에서는 15세에서 17세 사이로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성경험이 있으면 주사를 맞는 게 효과가 없나요?
그렇지는 않고요.
네.
성경험이 만약에 있다고 해서 HPV 노출이 됐다고 하더라도 예방 백신을 접종함으로써 다른 종류의 HPV가 들어오는 걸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성경험이 있다고 해서 백신의 효과를 볼 수 없는 거는 아니고요.
네. 아, 네. 아니, 네.
맞는 게 권장이 됩니다.
교수님, 이건 조금 질문이 주제가 다를 수도 있는데, 남자도 예방접종을 맞으면 좋다고 하던데 정말 사실인가요?
남성분들도 HPV 예방 백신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점들이 있죠.
네. 이게 이름이 아무래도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이다 보니까 남자는 자궁도 없는데 이게 맞으면 좋은 건가?
네네. 네네. 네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사실 이 백신은 자궁경부암 예방 백신이라기보다는 정확한 명칭은 HPV 예방 백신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바이러스. 네.
HPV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성관계에 의해서 전파가 되기 때문에 이제 남성분들도 주사를 맞으면 전파를 막을 수 있다는 점에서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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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남성분들이 이 HPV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어떤 증상이 주로 나타나는 거예요?
대개는 이 HPV 감염이 여자들에게서 자궁경부 이형성증이나 자궁경부암을 일으키는 것만큼 구체적이고 다양한 증상이 일어나지는 않고요.
네. 네. 음,
저위험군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남자분들도 곤지름이라고 불리는 성기사마귀나 아니면 좀 발생률이 드물기는 하지만 음경암이나 두경부암, 항문암 이런 질환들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백신을 접종함으로써 남성분들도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있고요.
네. 어, 어, 네. 어, 네.
사과와 국가 백신 같은 경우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9세에서 26세 남성분들을 대상으로 허가가 나 있는 상황이에요.
아. 선생님, HPV 예방접종을 남자들도 맞는 게 좋겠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남성분들, HPV 예방접종 맞으러 빨리 병원으로 오세요. 지금 주사 맞으러 지하로 내려왔는데 번호표를 먼저 뽑고 이제 번호가 불려지면 들어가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많이 아프다고 해서 좀 걱정이 되지만 다른 예방접종, 사실 저는 다른 예방접종 주사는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거든요. 저네요. 어떡해.
안녕하세요. 네.
주사 맞으러 오셨어요?
네, 네.
주세요. 주사 맞으시면 팔이 조금 뻐근할 수 있어가지고 오른손잡이시면 될 수 있으면 반대편에 맞으시는 게 좋긴 한데 어느 쪽에 놔드릴까요?
네. 아, 네. 그럼 왼쪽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왼쪽 팔에 잠깐만 계세요.
네. 주사를 저는 왼손잡이니까, 아니, 오른손잡이니까. <laughs> 긴장이 돼가지고 지금 괜찮겠죠?
주사 놔드릴게요.
그러면 다시.
간단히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리자면 면역항체 생성하시는 것 때문에 오늘 하루 컨디션 변화라던가 체온 변화 있으실 수 있어가지고 음주, 운동, 샤워 이런 거 조금 주의하시면 되시고요.
네네. 네. 아, 네. 네.
주사 부위는 조금 뻐근하거나 빨개지시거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 정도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샤워하면 안 돼요?
내일 오전부터는 가능하시니까 진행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팔을 올려드릴까요? 아니면 상체를 위로 좀 내리시겠어요?
네, 아무렇게나. 네, 오늘 샤워.
어깨 여기 삼각근주에 맞으셔야 돼가지고 어깨 입구까지 보이게 올리신 다음 주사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네.
팔 살짝 내려가지고 힘 빼신다고 생각해서 늘어뜨리고 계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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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물 알러지 없으시죠?
네, 없어요.
주사 드릴게요.
네.
조금 따끔할게요.
네.
좀 뻐근하시죠? 응.
이거 여태 맞았던 주사 중에 제일 아픈 것 같아요.
제일 아프신 것 같아요?
네.
주사가 조금 냉장 보관도 돼 있고 조금 뻐근하실 수 있는 주사여가지고 다 되셨고 문지르거나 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아, 네, 네. 오, 대박. 네. 네.
바늘구멍에서 피 나실까봐 밴드 붙여드리는 거니까 나중에 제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다 되셨고요.
끝났나요?
네, 영수증 챙기셔서 귀가하시면 되세요.
나가면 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진짜 아파요. 이거 <laughs> 진짜 너무 아파요. 이 여태 맞은 주사 중에 제일 아파요. 오,
주사는 다 아파요.
이게 생각보다 더 많이 <laughs> 아프네요. 많이 아프고 많이 아프지만 예방 효과가 암 예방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이 아픔을 <laughs> 공유하시고 예방접종 맞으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